안녕하세요, 노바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추석은, 아니, 추석이 아니고 일본은 지금 추석이에요. 오봉이라고, 오봉야스미라고 지금 추석 연휴인데, 왜 지금 뭐, 뭐 할까 막 야스미니까 뭐 할까 뭐 할까 하다가 그래도 막 지금까지 스위치 스위치가 지금 엄청 인기거든요. 일본에서 없어요. 진짜 구할 수가 없어요. 구해, 지금 다 추첨으로 팔아요. 추첨으로 거의 다 추첨으로 파는데, 그것도 거의 막 그 점, 점포에 막 일본에 유명한 점포가 있어요. 도쿄에 요도바시 카메라, 빅카메라, 뭐, 어, 뭐 있지, 뭐 게오, 그러니까 막 유명한 막 게임 소프트 같은 데 파는데 막 이것저것 막 있거든요. 여기서 막 오백 대 이렇게 들어와도 추첨으로 파는데, 그 추첨을 줄을 서는데, 와, 일본 사람들 진짜 대단한 게 그 줄을 서는데 막 삼천 명? 아, 어제도 삼천 명, 오늘도, 오늘 한 이천 명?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팔아도 막 십분의 일? 당첨 확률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어제, 어제 선착순으로 파는 거 제가 정보를 입수를 해가지고 갔어요. 줄을 섰어요. 다섯 번째. 열다섯 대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진짜 막 사람들이 막 뛰고 난리 나고 그래갖고 저는 엘리베이터, 아, 진짜 한 시간 기다려가지고 저는 그 정보를 처음 듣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가지고 다섯 번째 줄을 섰는데 카드가 한도가 초과가 돼가지고 눈앞에서 그걸 놓쳤어요. 점원이 봉투까지 넣어줬는데 카드가 초과가 됐다고, 한도가. 아, 진짜. 그래서 열다섯 대까지 파는데 뒤에 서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혹시나 하고 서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사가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집에 와서 한도 초과된 거 보니까, 이번 달에 얼마 안 썼는데 한도가 초과돼가지고 보니까 막 이것저것 막 집세 막 이런 거 합쳐져가지고 한도가 초과, <clears throat> 한도가 초과된 게 아니고 한 딱 길이길이 해가지고, 길이길이가 뭐냐면 아슬아슬 해서 지금 이, 그 돈, 그러니까 카드로 스위치를 못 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서 한도 초과를 풀고, 약간 올리고 한도를 올리고, 오늘은 그 끝났잖아요. 이미 추첨해서 끝났는데 오늘 이제 빅카메라에서 오백 대인가 삼백, 아, 삼백 대 거야 아마. 삼백 대가 들어온다, 그, 그 추첨한다고 이케부쿠로에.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갔죠. 줄을 섰죠. 근데 제가 그저, 그저께 금요일날 일본 와서 처음 풋살을 했는데 한국인 저밖에, 아니, 외국인 저밖에 없고 다 일본 사람, 막 여자들도 풋살하더라고요 여기는. 오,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했는데, 아, 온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줄 서서 표, 표 받고, 아, 빅카메라 이렇게 밴드를 주거든요. 표, 그 표 받고 나서 집에 왔는데 보니까 아유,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구했습니다. 당첨이 됐습니다. 와, 진짜 한 달 만에 너무 기뻐서 바로 가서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이 녀석 닌텐도 스위치 스플래툰 동봉판 진짜 없어요. 와, 인기 엄청 많아요. 진짜. 와, 이거 진짜 사는데도 다 쳐다보고. 와, 그리고 중국인 왜 이렇게 많은지. 중국인도 진짜, 와, 장난 아니고. 자, 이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달라요, 색깔이. 이거 본, 찾아보니까 유튜브에 한국, 한국 분들은 이거 구해서 개봉기 올리신 분이 없던데? 아마 제가 최초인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이거 사고 와서 안 뜯어봐서 지금 이거 열어보면서 지금 처음, 처음 개봉하거든요. 자, 그럼 슬슬 개봉해봅시다. 어떻게 개봉해야 되지, 이걸? 이렇게 개봉해야 되나? 아, 이렇게인가 보다. 짜자자잔. 오우, 이렇게 생겼구나. 와, 드디어 만져본다. 와, 드디어 만져본다. 진짜. 저 이것 때문에, 저, 이, 스위치는 없는데, 젤다, 젤다, 젤다의 전설 소프트랑 프로콘만 있었어요. 그거 보면서, 와, 나는 언제 스위치 사나 이러고 있었는데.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야? 아, 진화했네? <laughs> 어, 나중에. <laughs> 예, 나중에 하고. 아, 이렇게 생겼대요. 이렇게 생겼대요, 이렇게. 뭐, 이건 똑같을 거예요. 기본, 기본, 기본 개봉하신 분들이랑 똑같을 거고. 어, 뭐, 스티커가 있네? 뭐, 이런 스티커가 같이 들어있나봐요. 오징어거든요, 오징어. 그래서 막 사람, 일본 사람들은 이카라 부르거든요. 이카가 일본어로 오징어인데, 그래서 막 스플래툰 보고 막 이카 투 막 이러거든요. 음, 막 그렇대요. 이렇게 생겼대요. 뭐 있대요. 그리고 이거, 와, 이건 은근히 무겁네. 생각했던 것보다 무겁네요. 꺼내볼까? 어, 은근히 무겁구나, 이게. 어, 가벼울 거라 생각했는데 은근히 좀 무게가 약간 오백 원, 오백 원짜리 약간 몇 개 든 느낌? 와, 이것만 해도 팔천 엔이에요. 없어요. 이것도, 이것도 재고가 없어요. 와, 이 엄청 인기가 많아가지고. 와, 진짜. 근데 이번, 이제 칠월부터 닌텐도가 이게 물량을 푼다고 하더라고요.
풀었는데도 뭐 인기가 많으니까 뭐 줄이 뭐 이천 명씩 쓰니까 뭐 되팔이도 엄청 심하고. 지금 이거 이게 세트가 이거 스플래툰 투 동봉 세트가 사만 팔천 엔이거든요. 사만 팔천 얼마? 근데 이거 지금 아마존 가면 오만 엔 넘어요. 와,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줄 서가지고 그걸 또 팔라, 사서 팔라고 그런 사람도 있고. 어, 이거 좀 중국 분들한테 무안하지만 뭐 중국 분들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뭔가 지금 이케부쿠로 제가 사는 곳이 이케부쿠로 거긴데 거기 트위터를 보니까 한 열 명씩 모여가지고 그 추천권을 받은 다음에 추천권을 또 판대요, 따로. 천 엔씩에. 그럼 확률이 또 올라가잖아요. 자기가 당첨될 확률이. 그렇대요. 그렇게, 그렇게 사도 싸, 싸요. 그냥 스위치를 사도 지금 사만 엔, 막 사만 오천 엔 막 이러니까 이건, 이거 스플래툰 동봉판은 오만 엔이 넘고, 게임이 동봉됐으니까 각 소, 게임 소프트 가격이 플러스 돼 있으니까 더 비싸죠. 그리고 이게 스플래툰 투, 스플래툰 투 전용 색깔이니까 약간 희소성이 있겠죠. 네, 이렇습니다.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 아, 이거랑 같이 사면서 이거 빅카메라, 빅카메라에서 샀는데 이거 보고 바로 이것도 제가 눈, 몇 달, 몇 주 전부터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파우치랑 이것도, 이것도 필름인데, 아, 필름도 엄청 비싸. 천이백 엔이 뭐야 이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근데 더 비싸요. 막 삼천팔백 원짜리도 있었어요. 근데 뭐 어차피 필름은 소모품이니까 나중에 갈아 끼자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딱 스플래툰 있고 여기 닌텐도 여기 적혀있거든요. 닌텐도 라이센스 제품. 그래서 그래 뭐 어차피 뭐 이렇, 이렇, 그렇다니까. 이게 원래 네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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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 네온 네온 레드인가 막 그래가지고 <coughs> 기본 세트 이랑 그레이 색깔 딱 두 개랑 네온 막 색깔 있었는데 이거 스플래툰 투 전용 해가지고 색깔이 좀 다르죠. 아, 여기 있다. 그레이 색깔 이렇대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눈여겨보다가 오늘 같이 샀습니다. 음, 한번 꺼내볼까? 어, 이렇게 생겼구나. 아, 금방 먼지가 묻네. 이거 어떻게 야? <laughs> 키는 게 어딨나? 이건가? 아, 일단 다 꺼내볼게요. 뭐가 있나? 어, 이렇게 있구나. 세이프티 가이드, 뭐 안전 가이드라네요. 그렇고 이거는 여기, 여기 끼는 스트랩, 여기 손목에 끼고 날아가지 말라고 끼는 스트랩이랑 스플래툰 투 새거 동봉판 게임. 하, 드디어 한다. 내가 드디어 해. 이거는 뭐야? 에이치디엠아이 히디엠아이 케이블.
이거는 전용 어댑터 같네요. 뭐 일본이니까 당연히 백십 볼트고. 이건 또 뭘까? 아, 이거는 그거다. 여기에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건데, 이거를 잘 보고 꽂으라고 하더라고요. 엄청 안 빠진다고. 근데 이거 표시가 어디 있어? 마이너스, 그냥 이렇게, 뭐 어차피 그냥 이렇게 꽂으면 되겠지 뭐. 꽂아볼까? 어허, 이런 느낌이구나. 오, 딸깍 소리가 나네요. 오, 그립감 괜찮은데? 오, 오, 이 칸지, 이 칸지. 그리고 뺄 때는 이걸 누르고 빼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렇구나. 이거를 반대로 끼면은 엄청 안 빠져갖고 뭐 손톱이 날라가도 뭐 어쩐다 뭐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음, 감사합니다. 그런 분들 정보 주셔서. 그렇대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걸 자꾸 하는 건데, 저는 프로 컨트롤러가 있어서 나중에 프로 컨트롤러도 보여드릴 건데, 프로 컨트롤러가 있어서 아마 이거 나갈 때? 나갈 때 뭐 이렇게 연결해서 쓰겠죠. 여기 한번 꽂아볼까? 딸깍 딸깍. 켜, 키는 게 뭐지? 이건가? 오호. 오호. 오, 진동. 오, 아, 드디어 한다. 뭐, 나는 일본어. 일본. <coughs> 이용, 이용 뭐, 개, 규약을 보라는데, 뭐 그런 거 필요 없고. 동의시마스, 측위에. 네트워크 개자구. 이거 저희 집 와이파이인데 오로 해야 하는 게 낫겠지? 비밀번호네. 아, 귀찮아. 패스 패스. 아토데 X 아토데. 뭐 사는 게 동경이니까 도쿄. 오늘이 팔월 십이일. 지금 몇 시야? 다섯 시 십이 분인데 십삼 분 되면 딱 오케이 눌러야겠다. 언제 되니 근데 십삼 분?
십삼 분 언제 돼? 십삼 분 언제 되니? 아, 몰라. 일 분 차이지. 그냥 해. テレビにつないでみる. 그래, 아트대. 어, 여기 설명서도 나오네요. 어, 맞아. 거의 지금 일, 닌텐도 소프트 보면은 설명서가 없어요. 다 전자 소프트 설명서로 해가지고 쓰리디에스 게임도 보면은 거의 다 소, 그 설명서가 없고 다 게임, 게임기 내에서 설명서 볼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이걸 빼, 빼보라는데? 어, 근데 이거 고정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거 보면 요것도 있던데? 딱. 어, 근데 이거 다 안 보여드렸네? 잠시만요. 뭐야, 이거? 아, 이거 독이구나. 독! 독 보여드려야지. 독. 여기 이제 꽂고 바로 티비로 연결하고 뭐 그렇대요. 뭐 여기도 뭐 열어보면 뭐 막 있대요. 뭐 에이치디엠아이랑 뭐 유에스비랑 어, 어댑터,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어댑터 뭐 이렇게 있네요. 아, 근데 좀, 좀 플라스틱이라고 할까 뭔가 좀, 음, 뭐 일단 이제 상자 좀 치우자. 자, 해볼까? 어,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안 빠져? 어, 빠졌다. 어이씨, 뭐, 뭔가 조심스럽게 다루게 되네. 아, 오, 콘솔 오랜만이라. 플스쓰리 이후로 처음 사서 콘솔을. 아, 이게 약간 플라스틱, 약간 고무 느낌이네. 어, 당연히 블루투스, 블루투스라 그래야 되나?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블루투스인가? 음, 뭐, 치기에. 뭐, 이렇게 하래요. 음, あなたのアイコンとニックネームを決めてください。
내 닌텐도 아이디 안 되나? 어, 난 젤다가 멋있네. 닉네임, 닉네임은 영어로 해야지. No. 와, 이거 신기하다. 따로따로 하니까. No. 어, 아, 틀렸다. 삭제. B 버튼 삭제구나. 응. No. 바. 플러스 버튼. 어, 이것도 버튼이야? 오, 이것도 버튼이네? 마이너스 플러스 이것도 버튼이네요. 어, 신기하다. 닌텐도 어카운트, 뭐야. するとネットワーク機能で 닌텐도 스위치をもっと楽しめる。あ、これ後で。この本体を一緒で使う人がいる場合は、さらにはこのままで OK。犬がちょっとルールのために、まあ、スキップ。準備ができました。ホーム버튼을 누르세요. 음, 그렇대요. 이랬는데, 제가 소프트를 스플래툰 투를 지금 뜯어볼까? 동봉판이니까 뜯어볼까요? 아, 근데 제가 또 소프트 사거든요? 개호 와가지고. 지금 여기 개호가 또 뭐 여름 한정 세일해가지고 제가 중고로 마리오 카트를 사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냥. 어. 마리오 카트 사왔는데, 제가 이거를 디에스판 이후로 마리오 카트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와, 지금 너무 기대가 돼요, 이거. 이것도. 점수 평점이 엄청, 뭐야, 이거. 아, 안 해붙여놨어. 평점이 엄청 높던데. 위유판의 그 디럭스 버전이라고 하는데. 일본 이게 좋아요. 이 스티커, 한국 같으면은 그거잖아요. 스티커가 붙으면 여기 막 남잖아요, 스티커가. 일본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떼면 끝. 끝. 뭐 끈적거림도 없고. 이 스티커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일본. 요즘도 한국 이러나? 뭐 모르겠네. 아, 이런, 이런가요? 모르겠네. 아무튼. 보시면 없죠? 설명서가 없어요. 이렇대요. 소프트는 뭐 이거 따로 주더라고, 이렇게. 개호 룩인가 이게? 북오프 같은 데 가면은 막 그냥 이렇게 이런 걸 꺼내 와가지고 카트리지를 소프트에 넣어서 이렇게 팔 주거든요. 사면 북오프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주네 그냥. 소프트는 이렇게 생겼대요. 엄청 조그매요. 그리고 이거 무슨 맛이 있다던데 애들이나 뭐 개가 삼키지 못하게 맛을 해놨다는데 저는 그런 맛 별로 느껴보고 싶지 않습니다.
소프트 어디에 넣는 거냐? 어, 여기 있구나. 게임 카드 있네요. 지금 제가 설명서를 안 보고 하기 때문에 지금, 지금 제가 개봉하면서 동시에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나중에 제가 설명서 따로 볼게요. 어, 안 들어가지? 반대인가? 이렇게구나. 이렇게 돼요. 오, 인식기 하에 인식 엄청 빠르네요. 잘 보이시나? 보이시나요? 하지메르 노바. 오, 아, 이거 한번 껴서, 껴서 해볼까? <laughs> 마리오 카트 에이. 볼륨, 볼륨 있네요. 그랑프리, 타임어택, 브이에스 레이스, 바토르. 난 마리오. 기본이 좋아, 기본이. 잠깐 빨리 한번 해볼게요. 어, 드디어 해본다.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제가 지금 회사 사람들한테도 이거 구하고 싶다고 지금 난리를 쳐놨었는데, 회사 사람들은 당연히 일본 사람들이니까 회사에 지금 한국인이 저밖에 없거든요. 보니까 남자분들은 거의 다 그냥 사장님도 그렇고 쟤 다 완전 인생 게임이라 그러면서 꼭 해보라고. <laughs> 근데 키 모르는데 이거? 오. 아, 이, 이게 드리프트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 진동 봐. 진동이 플스를 하기 보기엔 좀 약하긴 한데, 근데 진동이 좀 디테일이 있네. 뭐 먹는 거, 달리는 거 이런 거마다 진동이 다른데요?
어, 이런 느낌이구나. 오, 멋있어. 그렇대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한번 티비 한번 연결해봐야 될 것 같은데, 티비 한번 연결해 볼게요. 네, 시작해 볼게요. 영상 한번 찍었는데 제가 다시 잘못 찍어가지고 다시 찍게 됐네요. 이런 식이었고, 지금 제가 티비 연결해놨거든요, 독을. 이런 식이. 뭐야, 왜 안돼? 아, 그렇대요. 그리고 프로 컨트롤러가 있어요. 프로 컨트롤러. 이거 지금 제가 잘 안 됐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이것만 해도 엄청 비싸요. 이것만 해도 얼마더라? 팔천 원? 그랬던 것 같은데? 새거? 신빙? 신빙이 팔천 원 그랬던 것 같고, 중고는 모르겠고, 뭐 이것도 재고가 없어요. 그리고 이것도 스플래툰 저 스플래트 아, 이렇게 발음이 안 돼. 스플래툰 투 전용 프로 컨트롤러가 있어요. 색깔이 이, 이 색깔이랑 똑같고, 여기가 여기는 약간 물건 뿌린 듯이 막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이거보다 더 비싸요. 근데 두 이것도 재고가 없고 그것도 재고가 없어요. 근데 요즘 또 며칠 전에 풀렸어요. 또 근데 중요한 건 이, 이것만 해도 팔천 원인데 뭐. 아유. 근데 이거 좋아요. 마리오 카트 이거 한 개로만 해요. 그리고 이거 한 개로 해갖고 이 인용 할 수 있어요. 어, 진동한다. 죽어. 어, 죽, 죽어가 아니야. 뭐야? 이런. 옛날에 그거 같은데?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 이런 거 있지 않았나? 어이. 이런. 저 동물의 숲 저거, 이름 뭐야, 쟤. 카트라이더가 마리오 카트 카피 게임 아니었나? 그거 어떻게 됐지? 예전에 법적 분쟁 했다고 들은 것 같았는데. 그게 몇 년 전이야? 제가 중학교 때인 것 같은데? 인기 한창 많을 때 카트라이더. 아닌가? 뭐, 뭐 라이센스비를 줬다는 얘기 들은 것 같기도 하고. 마리오 카트는 역사가 엄청 긴 게임이니까요. 슈퍼 패미컴부터 했던 게임인데. 이런.
놓고 한번 빼서 해볼까? <clears throat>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껴볼까? 약간 이게 느린가? 티비가 후져서 그런가? 티비가 좀 옛날 티비긴 한데 소니 거. 음... 어, 나 뭐 언제 일 등 됐어 또. 위로 가볼까요? 아, 위로 가려고 그랬는데. 근데 닌텐도가 그래픽이 후지다 막 이런 소리를 듣긴 들었거든요. 제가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포를 안 해봤어요 아직. 취업한다 막 바빠서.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이후에 제가 이거 콘솔이 처음인데, 뭐 닌텐도는 뭐 원래 쓰리디에스도 그랬지만 뭐 그래픽이 후지다, 닌텐도 아이디어로 승부한다 했는데 스위치 그래픽 나쁘지 않은데? 그럼 플스포는 또 그래픽 얼마나 좋다는 거야? 근데 영상으로만 보고 직접 본 적이 없으니, 아 뭐 직접 뭐 구경하다가 뭐 영상 보, 그거 뭐 전시해놓은 거 보긴 봤지만 직접 플레이 해본 적이 없어서 플레이스테이션 포를. 어, 스플래툰에도 있다. 오 위에 스플래툰에도 있네요. 동킹콩도 있고. 시즈에야? 사 위 동물의 숲 제 이름 시즈에구나. 저 분홍색 제 이름 뭐야? 제 버섯돌이 이름 뭐더라? 키노피코? 키노피코 키노피오? 키노피오? 뭐야? 뭐 그렇답니다. 다시 빼볼까? 자, 이런 느낌. 이게 배터리가 얼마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세 시간? 뭐, 뭐 어차피 뭐 출근할 때 잠깐, 점심시간 때 잠깐 해보려나? 밥 먹어야 되니까 점심시간에. 제가 게임회사, 게임회사 다니다 보니까 이런 건 뭐 그냥 관대하니까. 오, 딱딱 소리 나나. 딱딱 소리 난다. 오, 진동도 난다. 아, 근데 커요. 많이 커. 지하철에서 이거 보면은 사람들이 동공지진이 일어나겠는데? 오, 마사카. 스플래툰. 근데 스플래툰은 그거잖아. 네트워크 게임이잖아. 지하철에서 안 되겠네. 지하철에서 마리오 카트나 해야겠는데? 하면? 근데 제가 맨날 서서 가서 자리가 없어서 서서 가서 갈아타는 것도 금방 갈아타니까 이거 내가 지하철에서 할 시간 있겠나 이거. 어, 근데 멋있다. 아, 멋있긴 해요. 이쁘다. 이렇습니다. 이것도 한번 그대로 꽂아볼까요?
이런 느낌이네요. 뭘 또 또 컨트롤러 해달래. 이거 되나? 프로 컨트롤러? 불 들어온다. 이거. 오, 됐다. 프로 컨트롤러 됐다. 오, 예. 이게 평점이 또 엄청 좋더라고요. 프로 컨트롤러가. 진동은 약한데, 어, 뭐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걸로 한번 제가 오늘 스플래툰이랑 마리오 카트랑 젤다도 좀 해보면서 불살라 보겠습니다. 네, 그럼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나중에 뭐 또 다른 영상 있으면 찍어서 뭐 이것저것 제가 좋아하는 거 리뷰할 거 있으면 리뷰할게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노바는 제한으로 별로. 사요나라.